이거 누구 거지?
아, 그거 내 거짐.
아우,
우리 홍철님.
예. 제 겁니다.
아, 은철님 거.
바로 예.
아, 제가 유추해 보면 아무래도 예, 많이 그 피아노를 연주하셔야 되다 보니까
핸드크림. 손을.
그렇죠.
쓰시는 건가요?
예, 저렇게 그 치약처럼 생긴 그 물건은 예, 바로 핸드크림인데요.
핸드크림, 네.
네.
아무래도 이 건조함에서 저를 좀 보호할 수 있는 유일한 친구이지 않을까.
네.
그리고 무엇보다 저게 아로마 향이에요. 그래서 이 제 정신과
아하. 치면은 네네.
아,
멘탈 관리를 도와주는 아주 좋은 친구죠.
아, 혹시 그러면 피아노 치시다 보면은 핸드크림을 바르면 약간 끈적이다든지 미끌미끌거리는 거는 신경을 안
미끌미끌거리는.
네, 아무래도 이 지문 쪽에 바르다 보면 이게 미끄러워서
쓰시나요? 네네.
네.
지문을 제외하고 이 손등을 먼저 바르고 이제
손등이랑 여기 이제 사이사이.
아,
지문을 제외하고 이렇게 바릅니다. 예, 예, 그죠, 그죠.
손바닥. 아.
그러면 핸드크림마다 제형도 굉장히 좀 민감하게 느끼시겠다, 맞죠?
아, 저는 그런 거 상관없어요.
그런 건 아니겠다.
향이 중요하기 때문에.
아, 그렇구나.
향으로.
보습력과 향.
피아노 치면서 오는 약간 그 아로마 향이 샥.
그렇죠. 아로마 라이프. 트릴 하면은 이게 더 이게 향이 올라오거든요.
네.
아, 그러겠다. 발산, 발산,
아까 보니까
네.
발산.
손이 엄청 빠르시더라고요.
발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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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산.
예.
<laughs> 향을 느끼기 위해서
좋은데요?
예.
열심히 치고.